국민의힘 지도부가 야당이 재발의한 내란 특검법에 맞서 독자적 비상계엄 특검법을 발의하는 쪽으로 가닥을 잡은 것으로 파악됐는데요. 권성동 원내대표는 의원총회에서 여러분은 이탈표가 더 안 나온다고 자신할 수 있느냐며 여당 자체안 추진 의지를 내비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.
윤석열을 지키겠다고 하질 말든지 그 지랄을 해가면서 비상계엄 특검법은 또 무슨 수작인지 원.
최상목 대통령 권한대행이 고교 무상교육의 국고 지원을 연장하는 고교 무상교육 국비지원 연장법에 거부권을 했는데요. 최 권한대행은 정부가 무상교육 비용을 중앙정부 예산으로 처리하면 효율적 재정 운용이 어렵다며 앞으로도 국익에 반하는 법안은 거부하겠다고 밝혔습니다.
윤석열 정권이 부자 감세한 게 82조인데 무상교육 예산 9천억 때문에 국민 부담 가중이란다. 개새.
대통령 비서실에 한때 역술인 행정관이 근무한 사실이 확인됐는데요. 명리학자 김 씨가 2024년 시민사회 수석 행정관으로 채용해 윤 대통령이 건진 천공 등의 역술가에게 조언을 듣는 것을 넘어 아예 역술인을 대통령실 내부 직원으로 채용해 국정 운영을 보좌하도록 한 것입니다.
비서진도 사주 관상 보고 뽑았다더니 영화 관상에서나 하던 짓을 아주 대놓고 했구나. 미친놈들.